이십일 일 목요일. 자, 오늘은 어, 칠 동 끝내고, 아, 이거, 이거 뭐고? 일 동 전등 입선 치러 왔습니다. 이, 이 전열은 다 쳐놨습니다. 세선 전등은 다 쳤고, 요거는 전열 나머지 스위치 부분하고 대기 전력 입선 칠 거, 요거는 어, 전등 입선 칠 거. 자, 지금 벌써 막 시작하고 있지 않습니까? 이제 전열, 전열은. 자, 모쪼록 이거 아침 인사 보고입니다. 아, 주스님 안녕하십니까? <laughs> 자, 저, 자, 저, 전열 치고 있고, 저는 이제 전등 치려고 합니다. 근데 벌써 카드 아닙니까? 바로 곤방 치는 거 보시죠. 아, 예. 상원님 좋은 아침입니다. 예, 뭐 스프링클러하고 저 막 배관 막 갖다 놨어요, 피브이씨. 자, 예, 예. 조금 늦게 시작했습니다, 오늘은. 출근하십시오. 모쪼록 그 뭐 안전한 목요일 되십시오. 저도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오늘 아파트 전등 입선 해보자. <laughs> 깔끔했어. <laughs> 자, 모두들 수고하십시오. 어, 씨, 끄는 방법을 자꾸 헷갈리네, 이거.